네, 오늘 아홉 시 티오프는 골프 인플루언서 직진골프의 정호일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앞서 팔십 대 타수를 기록 중이라고 하셨는데 상세한 골프 프로필 지금 확인해 보겠습니다.
노력하는 자는 즐기는 자를 이길 수 없다. 골프를 즐기고 자신의 스윙을 연구하는 직장인 골퍼 정호일. 구력 팔 년, 평균 스코어 팔십 타의 실력자인데요. 더 많은 발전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 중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실력이 향상되기까지 좀 꾸준히 레슨을 받아오셨는데 좀 레슨을 좀 빨리 흡수하는 스타일이세요? 어떠세요?
아, 예. 저는 레슨을 굉장히 빨리 흡수하고 빨리 잊어버리는 스타일입니다.
음.
<laughs>
<laughs> 아니, 흘릴 걸 적당하게 흘리고 그리고 이제 흡수할 거 흡수하는 게 그게 사실 맞, 맞긴 맞는 건데요.
네.
음.
어, 그러면 아까 그 말씀하신 오늘 뭐 그 아이언샷이나 뭐 드라이버샷 전체적으로 좀 봐드리면 되나요?
아, 네. 그리고 제가 고민이 되는 게 저 같은 이제 주말 골퍼, 아마추어 골퍼들은 항상 어, 라운드 횟수가 많지 않다
음.
네.
보니까 그 가끔 라운드를 나갔을 때 초반 실수를 좀 줄일 수 있는 그런
음.
그렇죠.
방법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아.
알겠습니다.
네, 오늘은 정말 직장인 골퍼, 주말 골퍼분들을 위한 유익한 레슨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홉 시 티오프의 본격 레슨 지금 출발합니다.
자, 지금 그 칠 번 아이언 가지고 계시잖아요.
네.
어, 요 거리는 한 어느 정도 나가세요?
지금 백사십오 미터에서 백오십 미터 정도 나갑니다.
백사십오에서 백오십. 네, 좋습니다. 일단 좀 스윙을 좀 보여주시죠.
네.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공 쳐보셨어요?
그냥 제 핸드폰 앞에서 <laughs> 쳤습니다.
<laughs> 네, 이 많은 카메라를 다 핸드폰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알겠습니다. <laughs>
어, 스윙 아주 깔끔하네요.
아, 좋으신데요. 어, 굿샷.
네.
대부분의 미스가 거의 오른쪽으로 터지는.
약간씩 오른쪽으로 가요.
네.
음, 하나 더 쳐보세요.
어.
그 스윙은, 스윙은 진짜 참 잘 익히신 것 같아요.
아, 부끄럽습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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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않아요?
네, 스윙 폼도 너무 좋으시고.
예, 주말 골퍼 지금 굉장히, 저도 그 영, 그 영상을 봐가지고 너튜브를 봐서 어, 스윙 참 깔끔하다, 괜찮다 하는데 이렇게 또 카메라 앞에서 치는 스윙하고 또 다르잖아요. 혼자 연습하는 스윙하고.
네.
그래도 잘 치시네요. 근데 일관성 있게 공이 좀 오른쪽으로 좀 밀리네요.
네.
스윙 궤도도 괜찮아 보이는데 우리 저 쓰리디 영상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어드레스 자세나 이런 거 기본기는 굉장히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스윙 한번 쭉 돌려봐 주세요.
예, 백스윙 올라갈 때 저 몸의 회전도 좋고 머리 위치도 상당히 좋네요. 저 원래 있던 위치에서 거의 돌아가지 않고. 야, 이 정도면은 굉장히 수준급 스윙이에요. 한번 백스윙 top에 한번 정지해 봐 주시고 임팩트에서 한번 정지해 보죠. 왜 제가 수준급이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은 그 보통 스윙할 때 그 노랗게 서클이 돼 있는 데가 이제 머리 위치잖아요.
네.
저기서 백스윙 top에서 저기서 크게 흔들리지 않고 top 모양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보통은 머리 위치가 위아래로 흔들리거나 오른쪽으로 밀리거나 이런데 top에 딱 올라갔을 때 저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몸의 꼬임도 좋고 골반도 잘 턴이 돼 있고 어깨 턴도 상당히 크고 좋고. 그리고 여기서 임팩트 될 때 한번 자세히, 자세히 보여주시죠. 임팩트 될 때 머리 위치가 제자리에 있잖아요. 저거는 와, 솔직히 저보다 좋으세요.
아, 부끄럽습니다.
저, 저, 저도 머리가 조금 저거보다 딸려 나가는데, 야, 저, 저 위치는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다만 이제 그 손을 조금 클럽을 눌러서 치기보다는 이제 손목이 조금 회전하는 저런 어, 모습이 있긴 있는데, 그 아이언 칠 때 손목이 좀 많이 움직이면 공이 좀 날려요.
네.
이 측면에서 한번 스윙 플레인 한번 볼까요? 백스윙 올라갈 때 채가 약간 처져서 올라가고 아주 심한 정도는 아니고, 내려올 때 그거보다는 조금 궤도가 조금 높은 요거 때문에도 이제 공이 조금 깎, 깎일 수가 있는데요. 백스윙 그 중간쯤에서 한번 잠깐 멈춰 주시겠어요? 예, 요 위치인데요. 요때 보면은 아주 지금 스윙의 옥의 티예요. 약간의 그 손목의 롤링 현상이 있어서 너무 손목을 많이 열고 닫고 고르는 모습이 지금도 조금 보여요. 그래서 클럽 페이스가 어, 저 정도면 사실 공을 똑바로 보내는데 크게 문제가 없는데 지금 공이 또 오른쪽으로 살짝 밀리잖아요.
네.
저기 보면은 인아웃 궤도로 페이스가 열려 있으니까 그대로 어, 열고 가는 건데, 굳이 왼손등이 너무 정면을 향하게 이렇게 돌리지 않고 그대로 그냥 똑바로 밀고 가는 느낌. 약간은 클럽 페이스가 닫히는 느낌으로 올라갔을 때 공이 훨씬 지금보다는 밀리는 게 조금 덜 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 부분을 제가 좀 봐드리고요. 어, 지금 쓰시는 클럽이 백이십 그램짜리 그 에스 이백의 샤프트를 쓰고 계신데, 요거 같은 강도더라도 조금 그 가벼운 클럽으로 한번 피팅을 한번 해보시고 그렇게 한번 공을 쳐보시면 조금 그것도 공이 좀 밀리는 걸 좀 방지를 할 수가 있어요. 사실 이 정도는 거의 그 선수용, 선수용 클럽인데요.
음.
어, 운동을 좀 많이 하고 체력이 좋을 때는 이런 클럽이 좀 괜찮을 텐데, 조금 라운드를 자주 못할 때는 조금 가벼운 클럽을 쓰는 것도 괜찮습니다.